그가 두려워하는 조지 고든바이러에 대한 호기심 호기심 제가 당신을 만나러 연회장을 찾아습니다 창원의 원들이법제정축하는 연회를 열고 있었고 잠시 후 한껏 통골한 당신이 등장했죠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들 잘들 즐기고 계십니다. <laughs> 기계 파괴 방지법을 기억 통과시키고 존경하고 친하는 동료 상원의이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간의 영혼을 부수는 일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다니 믿기지 가 않군요. 당신은 계속해서 흥분해 갔어요. 기계가 인간의 자리를 빼앗고 있습니다. <laughs> 겨우 찾은 일자리에서 내쫓겨 길로 내버리고 네 배고픔에 죽어가는 이 상원. 사람들은 당신을 뭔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당신은 그런 사람들을 보고 위수를 실감. 그때 난 깨달았어요. 당신이 사랑하는 건 당신의 격정, 영웅이 되고 싶은 그 마음, 감영의 숨은 얼고 그게 바로 위선자. 내 속이 웃기지만 마음대로 참. 인간의 시대에 참여야만해들을만려해 어, 그럼 저들의 주장이 맞다는 거야? 저 높은 단상 위에서 웃으는 인간들 말야 <laughs> 저기 멀는 저속한 우리들 역겨운 면 마음 짓지 그래 아 So, sorry, 아니, 와, <laughs> 그때 나는 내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는 너 같은 사람이 필요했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너를 고용한 거야.